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이 장의 말씀은 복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구원의 은혜에 관해서 사도 바울이 증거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궁극적으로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은 사람의 선택이나 행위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선택과 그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이 스스로의 능력이나 자격으로 구원에 이를 수 없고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총으로 인해서 인간이 구원을 받게 됐다. 바로 그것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누려라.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에베소서의 말씀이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요, 우선적으로 인간이 구원받지 못할 운명에 처한 자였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본문 일 절서부터 삼 절까지 이야기하고 있는데, 일 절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죄된 인간의 운명에 대한 선언을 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중요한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하나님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좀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것이 뭐냐면, 허물과 죄로 죽게 된 너희를 살리셨다라고 하지 않고 허물과 죄로 죽은 너희를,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인간은 태생적으로 죽음 안에서 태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미 죽은 상태로, 죽은 상태로 죽었다. 근데 그 죽은 이유가 뭐냐? 인간의 허물과 죄 때문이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지요. 사실 이것은 인간 편에서 본다면 굉장히 충격적인 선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이 왜 그토록 평생 동안 열심히 살려고 아둥바둥합니까? 죽지 않기 위해서 그러지 않겠습니까? 살기 위해서 그렇게 아둥바둥 되면서 열심히 살아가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깨닫고 난 다음에 알게 된 것이 뭐냐면, 아, 인간은 원래 죽은 존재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죽은 존재였구나. 그 말은 뭡니까? 사도 바울 편에서 본다면, 아니 예수 안에서 우리가 진리를 발견한 사람들의 눈에는 삶과 죽음의 기준이 어디에 있냐면 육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이 살았을 때 인간이 산 것이지 육이 살았다고 산 것이 아니다. 영이 죽으면 인간의 육은 언제나 궁극적인 죽음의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죄와 허물의 문제가 우리에게 있는 이상은 인간의 모든 삶은 죽음을 향해 있고 또한 인간의 운명 자체가 죽음 안에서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죽음의 가장 큰 증거가 뭡니까?
깨닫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는 것이 죽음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죽어있는 상태 속에 태어나기 때문에 깨닫지 못하고 또한 느끼지 못하는 것인데, 가장 중요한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야 되는 인간의 그런 본성, 그 원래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의 섭리를 깨닫지 못하는 것, 그리고 자기가 죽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것, 이것이 인간이 죽은 하나의 증거인데, 그 증거로서의 삶을 어, 사도 바울은 세 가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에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뭘 말하고 있습니까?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간다. 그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죽은 존재로 태어난 인간은 그 삶, 그 인생의 삶 자체가 이 세 가지의 차원에 묶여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세상 풍조를 따라가고, 육체의 욕심, 육체가 따라가는 대로 그냥 본능적으로 따라가는 대로 움직이고, 또한 아울러서 이 모든 것이 공중 권세에 잡은 자의 그러한 손아귀에서 놀아나는 것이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구원의 지혜가 없기 때문에 자기 판단으로 헛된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세상 풍조를 따라갈 수밖에 없고 그 육신의 욕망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이 모든 세상적이고 육적인 삶의 바탕에 사도 바울은 뭐가 있다고 말합니까? 바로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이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상 속에서 일어난 수많은 정말 그 관계를 깨뜨리고 우리 삶을 낭만케 하는 그 모든 그런 아픔의 배경에는 뭐가 있냐? 사탄이 있는 것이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실재하는 것처럼 사단도 실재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사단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요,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인생을 따라오도록 만들게 하시죠. 하나님이 누구신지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드러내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길을 내어주십니다. 근데 사탄은요, 자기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사단의 목적은 자기를 숭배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는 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영적인 단절을 일으키는 데 문, 어, 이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으로 하여금 원래 태어날 때 죽음 가운데서 태어난 것처럼 그 죽음을 꼭 유지할 수 있도록 소망 없는 삶으로 인생을 끝나도록 만들게 하는 것이 이 사단의 전략이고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단은요, 자기를 믿으라고 하지도 않아요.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네 자신이 소중하다. 야, 네가 정말로 소중하니까 세상 사람 믿지 말고 하나님도 믿지 말고 네 자신만을 위해 살아라. 네, 네가 원하는 대로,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가라. 한 번밖에 없는 세상인데 너 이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아야지 네가 원치 않는 대로 살아가면 후회할 것 아니냐. 이런 식으로 자기를, 자기 자신, 인간 자신을 자꾸 극대화시켜주는 방향으로 하는 것이 이 사단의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단절되게 만드는 것이다. 그것을 우리 사단, 그, 그것을 사단이 이 전략이고 사도 바울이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영적으로 우리가 분리될 때 일어나는 첫 번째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영적인 일이 시간 낭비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에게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것이 뭐 하나님께 기도해서 뭐하나, 이것이 과연 이루어질까? 기도를 시작하면서 마음에 불신앙이 들고 또 의심이 들게 되는 것이 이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그냥 내 뜻대로 살아가야지, 그래야지 억울하지 않지, 이렇게 마음을 자꾸 부추기는 것이 사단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오늘 결국 어, 이러한 모든 것들, 어, 인간의 죽은 상태로서 살아가는 것을 끝까지 유지하게 하는 것이, 이것이 사단의 목적이라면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그렇게 사는 삶이 마땅한 삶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생명을 얻은 삶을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아니냐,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아니냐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쭉 말씀을 읽으시고 십일 절에 가가지고 보면 십일 절 말씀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니라 했어요. 십일 절부터는 에베소 교인들의 정황을 들어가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잘 봐라. 너희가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인데 원래는 너희가 유대인들로서 이방인이라고 칭함을 받고 너희가 소망 없는 자로 칭함받던 자가 아니냐라고 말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러므로 생각하라 라고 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졌는데 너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 항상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떻게 인생을 바꾸셨는지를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이 너희로 하여금 신앙을 지켜주는데 중요한 힘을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으면 넘어집니다. 실제로 넘어져요. 예수 내가 믿는다고 자랑하지만 어떤 현상 속에 사람은요, 감정이라고 하는 것에 빠져들기 때문에 그냥 넘어지는 거예요. 그때 생각하라는 거예요. 생각하라. 너희가 원래 어떤 자였느냐? 약속이 없던 자 아니었느냐? 십이 절에 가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영적인 차원에서 얘기하는데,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다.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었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 외인이었다. 이 세상에서 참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멀리 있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너희 인생 그렇게 바꾸셨다. 너희는 원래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그리스도께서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가깝게 하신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얼마나 큰 은혜고 얼마나 큰 은총이냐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 사람이요, 자기가 아, 인생을 잘못 살았다는 것을 깨닫고 이제부터는 잘 살아야지 하는 것도 인생이 굉장히 큰 변화 아니겠습니까, 사실. 그런데 제일 큰 놀라운 은혜는 자기가 여태까지 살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죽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 가운데서 정말로 살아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인생의 방향이 뒤바뀌면, 그래서 정말로 참다운 소망을 발견하게 되면 그거야말로 너무나 감사하고 큰 일이죠. 큰 역사죠. 그럼 사도 바울은 바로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로 감사해야 될 일이 무엇이고 정말로 너희가 분명하게 깨달아야 할 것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의 은혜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피로 우리를 하나님과 가깝게 하시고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회복시키셨다. 그 사이에 막혀있던 담을 허시고 인간의 의로 잔뜩 들어있던, 잔뜩 가득 차있던 율법을 폐하셨다. 화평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또 표현을 또 하나 하고 있죠. 뭡니까? 원수 되었던 너희를 회복시키셨다. 이 원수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원수 되었다고 하는 것이 결국 뭐겠습니까? 원수된 자들의 첫 번째는 뭐냐면 신뢰하지 않는 겁니다. 신뢰하지 않는 것. 원수가 말할 때는 네가 나한테 뭘 얘기해도 이제부터는 난 널 신뢰하지 않아.
인간이 태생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원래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 말씀이 진리다. 신뢰하게 되는 거죠. 원수된 우리가 회복되어 가는 겁니다. 회복되어 가는. 그리고 하나님을 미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으로 뒤바뀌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영적으로 새롭게 바뀌는 삶을 살게 된다. 그러 뭡니까? 원수와 같이 있으면 항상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지요. 그런데 어떡합니까? 원수가 아닌 하나님의 정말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거예요. 안정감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평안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 안에 바뀌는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팔 절 말씀처럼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보니까 뭐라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던 자들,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자들은 이제는 외인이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다. 에베소 사람들이 힘들었습니다. 사실은요. 힘들었어요. 믿음 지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야, 현실적인 상황 속에 너희가 힘들다고 해도 너희가 정말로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사람이다. 잊지 말아라. 이제 너희는 나그네 인생이 아니다. 너는 외부인도 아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속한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붙잡으실 것이다. 그것이 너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길 바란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는 삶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십 절과 이십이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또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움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지어져 가는 인생을 하나의 건물로 비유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퉁이 돌이 되시고 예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가면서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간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표현이, 이 이 장의 말씀이 사도 바울이 갖고 있는 교회론의 하나의 중심입니다. 이 교회는 언제, 어디서부터 출발하냐? 한 명 한 명이 뭐예요? 구원의 은혜를 입어서 그들이 인생이 뒤바뀌어 가는 것들을 인지하고 그 안에서 뭐예요? 예수께서 머리 되시고 모퉁이 돌 되시면서 모두가 연결되어지는 것이 교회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다. 교회란 존재는 바로 그것이 교회다.
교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서로 연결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연결되어졌다고 하는 것은 손을 잡고라고 하는 말과도 같은 표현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의 참 중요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도들이 믿음 생활 하다 보면 믿음 생활 끝까지 잘하면 좋겠는데 영적으로 넘어질 만한 수많은 인생 공격들이 있습니다. 있어요. 그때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뭐냐? 손을 잡아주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동지들이 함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손을 딱 잡아줘서 넘어지면 안 됩니다. 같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 일어갑시, 일어나, 일어섭시다. 그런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그것을 에베소 교인들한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 지금 힘들지 모르겠지만 손을 꼭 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지키고 살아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큰 놀라운 역사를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아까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을 향해서 말했죠. 그러므로 생각하라 얘기했습니다. 그럼 생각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크신 은혜를 생각하고 죽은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리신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 복음을 우리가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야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다시금 우리가 어떠한 자인지를 기억하겠습니다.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죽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살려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세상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지 못하고 살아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의 말처럼 항상 생각하고 항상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바꾸셨는지를 생각하고 사단이 또한 우리를 어떻게 공격하며 우리가 어떻게 낭망하는지 그 영적인 원리를 잘 보며 굳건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